할 의무를 마땅히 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, 드리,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우선 오늘 이제 선거법과 어, 공수처법 그리고 검경수사권 어, 관련 법안 등에 대해서 어, 삼 플러스 일 협의를 통해서 그, 그, 어, 최종적인 그 조율을 마쳤고요. 이제 그, 어, 구체적인 내용은 이런 것들은 어, 원내대표들께서 발표를 하시겠습니다만, 이, 그, 뭐 그것과 관련해서 어, 기자분들의 질문에 저희가 어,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열었고요. 그, 저, 어, 저는 선거법 어, 협상을 쭉 해왔고, 박주민 최고위원께서는 그, 어, 사법개혁법에 관한 협상을 쭉 해오셨기 때문에 질문이 있으시면 그 질문에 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주민 최고위원 말씀 먼저.
어, 사실 선거법에 비하면은 공수처법 그리고 검경수사권 조정 관련된 법안 논의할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이제 선거법의 타결이라는 것을 매개로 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자주 논의가 중단됐었던 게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수처법의 경우에는 어, 이견들을 상당히 좁혀놓은 상태였고, 검경수사권 조정의 경우에는 어, 쟁점들은 많지만 이견의 폭이 적지, 어, 크지 않아서 어, 어제하고 오늘 좀 집중적으로 논의를 하면서 관련된 그 쟁점들을 다 정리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성안 작업 중에 있고요. 어, 최종 성안은 아마 네 시 한 십 분 정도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, 어, 원내대표들이 발표하고 각 당의 그 의원들, 그리고 참여하는 의원들의 서명받는 작업을 진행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
예. 그러면 질문에 어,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아시는 거 아니에요?
검경 수사권 조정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어떤 부분이 가장 좀 쟁점이 됐었는지 궁금합니다.
검경수사권 조정의 경우에는, 어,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핵심적인 쟁점과 구체적인 쟁점이 있다기보다는 굉장히 여러 쟁점에 대한 의견들, 이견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 차이가 좀 크지 않아서, 어, 좁힐 수 있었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. 가장 큰 쟁점의 경우에는, 어, 경찰이 이제 불기소 의견으로 불송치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재수사 요구를 할 수 있는데, 아, 재수사 요구 뒤에 처리 결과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이 어, 이견이 크다기보다는 고민이 깊었습니다. 아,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일정 정도 지금, 어, 의견 일치를 좀 봤고요. 어, 공수처의 경우에는 어, 다른 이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기에 좀 정리가 됐는데, 기소심의위원회를 어, 두느냐 마느냐, 그리고 공수처 검사 임명을 누가 하느냐, 요 두 가지가 쟁점으로 남아있었다가 해소가 됐습니다. 어떻게 제꼈는지는 얘기하지 말라 그래가지고.
사무총장님,
네.
그 선거법 관련해서 주말 새에 좀 협상이 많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약간 지난주랑은 분위기가 급변한 것 같은데 그렇게 된 좀 뭐 배경이라든지 이유라든지 이런 걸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선거법 문제와 관련해서 어, 우리 당은 어, 그동안 이 선거, 선거제도 개혁에 대한 이 기본적인 그 방향과 그다음에 이, 어, 의지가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야기를 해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그 선거제도 개혁의 가장 큰 의미라고 한다면, 그러니까 우리 국회를 이 양당제 국회에서 다당제적인 그 국회로 어, 이, 그 전환시킨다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이제 우리 정치의 그, 어, 이 병폐라고 할까요? 이런 것들이 양당 구도에서 여야 간의 극한 대립이 있어 왔지 않습니까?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대립은 계속되고 있고요. 이런 상태에서는 절대로 생산적인 국회를 만들 수가 없다. 그래서 어, 양당 국회가 아니라 다당제적인 국회가 돼서 서로 간의 대화와 타협을 하게 될, 되는 것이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다당제가 될 경우 양당에서는 서로 상대를 공격함으로써 상대적인 이, 이득을 얻지만, 다당제가 정착이 되게 된다면 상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에게 자신들이 어떤 것을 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경쟁하게 되는 그런 포지티브한 경쟁 체제로 바뀌게 될 것이고, 그리고 어느 한쪽의 주장만을 가지고 이, 저, 국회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상시적으로 타협이 이루어지는 그런, 어, 이 국회가 정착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, 어, 일테면, 어, 이 과반 정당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과감하게 어, 이, 이, 저, 뭐 내려놓고, 어, 다당제를 선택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, 어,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, 어, 다른 당들을 설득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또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른 군소정당들에서 우리 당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의혹을 가지고 있는, 혹시, 어, 이, 이를테면 마지막 무슨 그 욕심, 예? 몇 자리 욕심 이런 것 때문에, 어, 이 일을 망치려고 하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, 어, 충분히 이, 그 설명을 해드려왔기 때문에, 어, 이, 그 부분이 이해가 되면서, 어, 그러면서 이렇게, 어, 이 급반전이 이루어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급반전이 이루어지는 데는 또 심상정 대표와, 어, 이 손학규 대표 두 분의, 어, 이, 뭐, 그, 어, 큰 결단, 뭐 이런 것들이 또 배, 배경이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오늘 성안 작업 마무리하면은 오늘 본회의 상정 가능성이 높을까요?
네, 그 뭐 본회의 상정서부터는 원내대표들께서 논의해야 할, 하셔야 될, 어, 사안이기 때문에 나중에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까지 석패율이 제일 문제로 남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떤 식으로 석패율 됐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예, 석패율 제도라고 하는 것은 저희 당이 오래전서부터 지역구도의 극복을 위해서 권역별 석패율제를, 어, 이, 그 주장해 왔던, 어, 이 제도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의, 어, 이 취지에 맞게, 어, 이, 그 제도를 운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게, 이, 이, 저, 그, 그러니까 이전에 이백이십오 석일 때와 이백오십삼 석이 될 때 그 이 근본적인 좀 질적인 차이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이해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중복 입후보제 같은 것들을 검토를 했, 했는데 이 석패율제나 중복 입후보제는 한편에서는, 어, 이, 그, 이를테면, 어, 이, 뭐 군소정당들, 작은 정당들의 정체성이나 노선을 유지하는데, 어, 이, 뭐 필요하다면 할 수 있는 그 저희들이 최대한 이해를 가지고, 어, 도입을 했, 어, 검토해 왔었는데 결국 이 부분들이, 어, 국민 여론에서도, 어, 이해를 구하기 어렵고 또, 어, 그다음에 서로 간의 이 그 제도에 대한, 어, 이 뭐랄까요, 그, 어, 뭐 불신이랄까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과감하게 이걸 내려놓자라고 해서, 어, 이 합의된 것입니다.
비례한국당 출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비할 계획 있으신가요?
<laughs> 예. 뭐 지금 이 자리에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, 그러니까 비례한국당 시도는 이런 그 제가 쭉 설명드렸던 것처럼, 그러니까 이 그 국회개혁, 정치개혁으로 가려는 큰 흐름에 정말 그, 어, 이, 뭐, 이, 이 저항하는 그런 그, 어, 이 뭐 말도 되지 않는 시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뭐 이게 있어서도 안 되고 또 성공하지도 못할 것입니다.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그런 시도를 하게 된다면, 어, 저희는 뭐 나름대로의 모든, 어, 방안을, 어, 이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고, 뭐 그 저희들의 대응책 이전에 국민들의 심판을 받을 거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.
공수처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. 공수처 검사 임명은 뭐 대통령이 하는, 하는 건지 아니면 처장이 하게 되는 건지도 궁금합니다.
구체적인 내용은 원내대표님들 간에 발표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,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고요. 그 부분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좀 쟁점 중에 하나였는데 잘 정리가 됐습니다. 그 말밖에 드릴 수 없어서 원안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말씀.
이 공수처가 이번에 국회에서 공수처법이 제정되게 되면, 어, 우리 사법 그 제도에, 어, 이 그야말로 일대 변혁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그게 사법 제도뿐만 아니라 공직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겁니다. 적어도 이 소위 고위공직자, 아, 어, 뭐, 어, 대통령과 그 가족을 포함해서 고위공직자 또, 어, 들에 대한 이 그 부패 수사, 아, 이 권한이 굉장히 독립적인 그 권한을 가진 기, 검찰 기구에서, 어, 맡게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또, 어, 이 지금까지 완전히 사법 그, 어, 이, 이 치외법권에 해당하는 소위 검사들에 대한 이, 그, 어, 부패 수사, 또 직무사용, 직무상의 어떤, 어, 이, 그 오남용 이런 부분들에 대한, 어, 이 수사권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, 어, 그야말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, 어, 이, 그 지금까지, 어, 이 손댈 수 없었던, 어, 이, 그, 그런, 어, 이, 이, 이 뭐랄까 치외법권 지대로 있던 이런 지역이 하나도 남지 않는 그런 획기적인, 어, 이, 어, 변화를 갖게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
그 수사권 조정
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삼이 된 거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나요?
예, 뭐 그 현행 제도, 현행 의석과 비례, 비례 의석 수준을 아, 이 최종적으로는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낫겠다라는 그, 어, 이, 어, 저 제안을 저희들이 이제 수용을 했고요. 어, 뭐 그 과정은 그 여러 차례 이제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, 어, 이 군소정당에서 어, 예, 요청에 따른 것이었다고 말씀드립니다.
그 수사권 조정안에서 검사 작성 피신조서 증거능력 부분도 그대로 그러면 원안에 들어있는 대로 통과됐다는 거죠?
네. 네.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원안을 유지하는 식으로 결정이 났고요. 아, 한두 개 부분에 있어서는 수정을 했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정된 부분은 김혜수 말씀해 주시죠. 그 부분은 원안대로.
총장이 이백오십 석에서 이백오십삼 석으로 는 게 군소정당이 민주당에 요청한 거라고 말씀하셨다면서요?
예, 이 정도 하실까요?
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게 정당 수사권 조정의 기본 안인데 그 두 개를 같이 하는 공수처를 만드는 게 약간 배치되는 게 아니냐는 지적도 일부 있는데 짧게 정리해 주시면.
수사와 기소를 궁극적으로 그리고 이상적으로는 분리하는 것이 맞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어, 만들어져 있는 수사 관련된 제도가 몇십 년 동안 유지되어 온 거다 보니까 그것을 단차례 수사와 기소로 분리하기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수사와 기소가 완벽하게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조를 가지게 된 것이고요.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각지대, 그러니까 수사의 사-, 사각지대, 기소의 사각지대라고 평가받는 검찰 관련돼서 어, 제대로 수사하고 기소하기 위해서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진 기구의 탄생이 좀 필요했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측면에서 공수처가 현재 그 논의되고 있는 공수처가 만들어졌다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 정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래 강원.
아니 그러면 거기 그
네, 여기는 더불어민주당 원내 대표 회의실이었고요. 자, 박주민 의원하고 윤호중 사무총장님이 어, 검찰개혁, 어, 검경수사권 조정, 어, 선거법 어, 관련해서 야당과 협상하셨나 보입니다. 예, 예, 그 관련해서 예, 기자들하고 기자 간담회가 있었던 자리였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